예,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 오늘 5분 화공안전기술사 서브노트 인덱스 만들기 두 번째 문제, 100문제 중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과연 뭘까? 제가 좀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는 문제 좀 훑어봤어요. 자, 오늘 내용이 조금 적어요. 그죠? 그렇게 크게 제가 작성 안 했습니다. 이거 여러분 찾아보시라고. 그러니까 별표 2의 작업 내용 수행 업무 20가지랑 별표 3의 작업 시작 전 점검 18가지인데, 이게 어떤 형태로 문제가 가끔씩 나오냐면 관리감독 유해 방지 업무에 관해서 몇 가지 적어라, 5가지 적어라, 6가지 적고, 어떤 작업 내용이 있고 수행 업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적어라 라고 있는 문제가 이렇게 출제, 이거에 비해서 이게 더 출제 빈도가 높죠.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 그 별표 2의 내용에 보면 작업 내용이 한 20가지 되는데 이거 다 못 외울 것 같아요, 저는요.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시험이 화공안전이지 않습니까? 화공안전이고 화공안전, 기계안전, 전기안전, 산업안전, 보건 이런 형태로 대부분 지도사는 그렇게 나누는데, 화공안전 기술사다 보니까 화공에 관련된 작업의 종류를 제가 보니까요. 위험물 취급, 아세틸렌 용접, 가스집합 용접, 관리 대상 물질, 허가 대상 물질, 석면, 밀폐 요 정도로 이렇게 작업 종류가 나눠요. 여러분들 이거 산업안전 기준에 대한 규칙, 산업보건 기준에 대한 규칙 35조의 별표에 있는 내용, 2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 6가지 정도 쓸만한 걸 한번 정리해 가세요. 다 대여섯 가지 적을 거라고 적는다는 문제가 나오니까, 그래서 외울 수 있는 부분, 제가 실제 화공안전에 연관된 부분 6가지 정도는 여러분 실제적으로 암기해 들어가면 이런 문제를 실제적으로 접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수행 내용, 또 수행 내용 대부분 다 위험물 취급 이거고요. 취급, 작업 요청 내용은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 봤어요. 근데 이렇게 내용이 적진 않아요. 최소한 한 5개 정도는 작업 수행 내용이 나오거든요. 요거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서 인덱스를 한번 서브노트를 만들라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자, 이렇게 이렇게 서브노트 어떻게 만드냐면, 관리감독제 유해 위험 방지 업무 이렇게 해놓고, 첫 번째 법적 근거, 산업법을 찾으면 여러분 공부를 안 하면 기술사 시험 치기가 힘드니까, 화공안 쪽은 화공기술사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아니고, 프로세스 세이프티다 보니까 이제 법적 규정이 되게 중요하죠. 소방도 그렇고, 소방도 법적 규정이 좀 필요하죠. 그죠? 소방기술사도요. NFPA 정도 외우고, 법적 규정, 그 다음째 이거는 좀 크게 서브노트가 복잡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작업 내용이 뭐가 있고, 거기서 작업 내용 1, 작업 내용 2, 3, 4, 5, 6을 적고, 거기다 수행 업무를 이렇게 쭉 나열하는 형태로 적으시면, 이거는 10점짜리 문제로 많이 나오고, 1교시에, 이게 가끔씩 문제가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정리했는데, 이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18가지는 제가 봐도 크게 이거를 보기는 좀 그렇고, 이거 정도는 여러분, 전 이걸 좀 들어가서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대한 규칙 제35조입니다. 요거 꼭 저도 정리를 해야 되고, 서브노트 수기화를 꼭 하겠습니다. 수기화가 필요해요. 수기. 실제로 여기 노트에다 적어 보는 겁니다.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이제 3번, 이제 100문제 3번 문제 들어가 볼게요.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이었습니다.